오늘은 담력 훈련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는데요. 만약에 동일한 신체 조건이라면 담력이 좋은 사람들이 훨씬 아무래도 더 강하고 더 격투에서 이길 가능성이 크다고 볼 수 있겠죠. 일단 우리가 긴장을 하게 되면은, 겁이 나게 되면은 어떤 증상이 일어나냐면, 첫 번째는 시야가 좁아집니다. 그 주변 모든 환경이 약간 이 조명이 다 꺼지고 나한테만 딱 켜지듯이 이렇게 사방이 막힌 듯 신경이 이렇게 둔감해지고요. 그래서 시야가 아주 좁아지게 되고, 그래서 반응 속도 느려지죠. 두 번째는 다리에 힘이 풀린다고 하죠. 다리 힘이 풀립니다. 그래서 긴장하면 하체가 후들거린다고 하는데 힘이 빠지고 약간 제대로 말을 듣지 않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긴장을 하면 대처가 어려워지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침을 크게 삼키게 됩니다. 그래서 긴장하는지 안 하는지 사람을 보려면, 확인하려면은 침을 꿀꺽 삼키나 이걸 보면 돼요. 그래서 긴장을 하면은 침을 자연스럽게 삼켜야 될 그런 타이밍에 삼키지 못하고 한꺼번에 이게 남기 때문에 침을 꿀떡 삼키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침을 삼키는 거 외에도 소름이 끼치거나 털이 쭈뼛 서는 거, 이런 현상도 아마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개에게 물린 경험 있는 사람이 밤길에서 개를 만났을 때 머리를 중심으로 이렇게 털이 바짝 서는 느낌이 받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러한 긴장의 현상들이 있고요. 가장 문제 네 번째인데요. 우리 다리가 후들거리는 것 같이 평소에 긴장에 직면한 순간 감각, 이 판단 이런 모든 것들이 평소보다 많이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뇌의 작용 때문에 아마 이렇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긴장하게 되면 이 몸과 그리고 이 생각이 느려지는, 그래서 당황하고 대처가 되지 않는 그런 것 때문에 위험한 상황에 빠질 수 있기 때문에 이 긴장을 다스리는 그러한 담력 훈련이 필요할 것입니다. 긴장을 적당히 느껴주는 것이 좋아요. 긴장감을 가진 연습이 중요합니다. 아무런 긴장도 못 느끼면은 또 반사신경이 느려지기 때문에 적당한 긴장을 가지고 우리가 스포츠나 격투에 임하는 것이 좋은데요.
그래서 아예 겁을 안 내던 사람도, 난 겁이 없어 하는 사람도 어떠한 극한 상황에는 겁이 날 수 있어요. 우리가 겁나고 긴장하지만 그것을 어느 정도 가장 간격을 폭이 크지 않게 컨트롤하는 능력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이런 케이스가 대표적인 분이 극진공수도의 창시자 최배달 선생님이었는데요. 그분은 항상 긴장과 극도의 공포를 느꼈대요. 물론 그럴 수밖에 없죠. 근데 전 세계를 다니면서 정말 강한 사람들과 싸웠기 때문에. 그래서 가끔은 피오줌을 싸기도 하고 머리가 막 빠지시기도 하고 이런 것들을 많이 겪었다고 하는데, 그래도 그 긴장감 이기고 잘 활용해서 늘 승리를 이끌었다는 그런 이야기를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이제 담력을 키우는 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사실은 <clears throat> 간단한 건 그런 게 있지 않습니까? 놀이동산에서 귀신의 집에 간다거나, 좀비 체험 이런 걸 한다던가, 놀이기구를 탄다거나, 공포 영화를 본다든가, 아니면 번지점프 같은 걸 한다든가. 이 담력의 종류 여러 가지 있는데, 이 좀 긴장과 담력을 가지고 이겨내는 그런 상황들을 만드는 게 중요해요. 근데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거는 어떤 사람과 이제 싸움을 벌이거나 어떤 사고가 일어났을 때의 담력과 좀 종류가 다른 것이에요. 귀신의 집, 놀이기구, 번지점프, 공포영화 이런 걸 다 잘 보는 여성이 있겠지만 누가 공격하면은 큰 긴장을 느껴서 아무 대처하지 못하고 당하기만 한다. 이런 상황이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래서 그러한 것이 도움이 되는데요. 도움은 되지만 약간 미묘한 차이가 있기 때문에 직접적인 큰 도움은 되지 않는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우리가 스포츠적으로 체육관을 다니거나 운동하는 사람이라면 스파링을 하면서 우리가 담력을 키울 수 있겠죠. 아무래도 매일 그 싸움에 직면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하지만 그것이 안 될 경우, 그런 경우에 이제는 무엇이냐? 심상훈련, 영어로 이미지 트레이닝, 이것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과학적으로도 또 스포츠 공학적으로도 효과가 충분하다는 것을 많은 언론에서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심상훈련이 그렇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항상 긴장 상태를 만들어 봅니다. 예전에 어떤 저도 운동을 할 때 어떤 것을 꼭 격투기가 아니더라도 어떤 종목에 임할 때 긴장 상태를 만들어 봤어요. 아, 이게 이제 결승전 지금 이제 시작했는데 지금 이 상황에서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 그때 생각을 항상 하면서 이제 긴장을 풀었습니다. 시합을 나갈 때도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운동하시는 분들, 지금이 갑자기 눈을 감고 내가 지금 시합이다 생각하고 이제 링에 들어와 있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마음으로 그때 상상해 보시는 거죠. 또 우리가 이제 대충 스포츠 하는 사람들이 아니니까 우리는 자신을 지키는 일반인이잖아요. 이제 어떠한 상황에 닥쳤을 때를 이제 항상 생각해 봐야 될 것입니다. 제가 군대에 있을 때는 저는 항상 전쟁 시뮬레이션을 했어요. 그래서 갑자기 내가 자고 있는데 밥을 먹는데 전쟁이 일어난다. 예. 적의 침공이 일어난다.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예. 데프콘 상황이 일어나고 군장을 싸고, 예. 긴급 태세에 들어가고 아마 그런 과정들을 다 생각했거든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어떠한 상황이 닥칠 때를 생각해서 상상을 해봐야 됩니다. 누가 나를 공격하지 않나, 누가 나에게 시비를 걸어 싸움이 일어나지 않을까. 특히 가장 좋은 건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 밤길에 혼자 이렇게 가시면서 이렇게 많은 무리들을 보면서 이렇게 상상을 하세요. 아, 저들이 나를 공격할 것이다. 물론 하지 않죠. 하여튼 남자 여자 상관없이 무리가 많이 있으면은 그 숫자가 나를 다 공격할 것이라 한번 상상하면서 이제 걸어가는 연습을 해보시고, 어떤 사람이 이렇게 있다 그러면은 그 사람이 지나가면 나를 공격할 것이다 라는 것을 상상하면서 한번 이렇게 지나가 보세요. 되게 우스운 것 같지만, 심상훈련입니다. 그런 것들이 굉장히, 굉장히 도움돼요. 그냥 이렇게 내 마음속에 상상하는 것보다, 이렇게 어두운 밤길, 이렇게 특히 저는 이제 남이 안 가는 어두운 곳을 많이 다니거든요. 그래서 갑자기 내가 싫어하는 맹경이 나타난다거나, 내가 귀신, 괴물이 나타난다거나, 아니면은 조폭이 수없이 나타난다거나, 이러한 상상을 하시면서 또 지나가는 사람이나 무리들을 보면서 또 이렇게 약간 상상하시면서, 착각하시면 안 돼요. 진짜 그 사람들이랑 공격하는 건 아니니까. <laughs> 하지만 좀 이게 단순하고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은 충분히 효과가 있습니다. 대신에 정신이 건강한 사람들이 하셔야 돼요. 강박증이나 공황장애 있으신 분들은 흉내 내지 마시고요. 건강한 분들이 이 심상훈련, 이미지 트레이닝으로 내가 공격당한 상황, 싸워야 되는 상황을 항상 이게 염두에 두시면은 평소에 그렇게 긴장을 다스리는 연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결론은 심리적 단련을 위해서 유사 긴장 상태인 귀신의 집, 놀이기구, 공포영화, 번지점프, 혼자 밤길 걷기, 담력훈련 다 좋습니다.
근데 가장 좋은 건 역시 스파링이고, 그것이 안 된다 할 때는 이미지 트레이닝으로, 심상 트레이닝으로 평소에 긴장에 익숙해진 연습을 하시면서 긴장 상태를 잘 경험하고 흔들림 없는 멘탈을 만들어 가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많은 경험을 통해서, 또 경험이 안 되면 그런 상상으로 인한 심상 훈련을 통해서, 이미지 트레이닝을 통해서 충분히 우리 담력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경험해본 사람이 아는 것이고요. 하기 전엔 그냥 뭐 그것이 얼마나 효과가 있겠냐 하겠지만, 충분히 효과를 볼 수 있는 그런 트레이닝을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